안 들려.
한 방이면 충분해.
와, 피방 진짜 시끄러워. 아, 이거 업데이트 됐나봐. 여기에 채팅 뜨는 게 바뀌었어. 약간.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들려?
아, 들려.
왜 이렇게 이제 목소리가 작냐 말해봐.
아, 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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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숨소리 들릴까봐 좀 멀리 있다 해놨는데.
아하. 알겠다.
아, 젠장.
어, 목소리가 또 크네.
아, 마침
아, 진짜 피방 개 시끄러워.
그니까.
시끄럽다.
아, 진짜 안 따지네. 얍.
예. 어, 미친.
아, 이거 자리 잡으면 그냥 할 수 있는데 자리 못 잡으니까 못 하겠어. 아, 잤어. 너무 웃기네.
장전
겐지?
뭐야, 뭐야.
완료.
응.
나 잘 재워.
그래, 누가 못 재운댔니?
저번에도, <clears throat> 저번에 겐지 뽕검도 재웠는데. 아니, 비앙검.
아니, 미친. 미친애.
봐봐.
아, 나 안경 안 썼어.
봐봐. 아.
야, 미친 은장이잖아. 장난 아니야?
장전 완료.
야야, 쉣한데. 아야, 씨.
야, 손보라 피일인데, 진심. 아, 미쳤나봐.
야, 다 가뒀는데?
아, 개피인데, 겐지.
아무도 내게서 숨지 않아.
맥구리 피일.
맥걸리?
반.
아닌데?
누가 죽였어.
오와우.
어, 쉣.
미친. 아, 죄송, 죄송.
저리 꺼져.
아, 개피인데. 야, 우리 어떡해.
야, 거기 거점 가야 돼, 우리 이제.
나 거점 못 비비는데.
이거 경쟁 아니지?
아니야.
경쟁일 리가.
경쟁이야, 빨리 들어가.
내가
우이.
다 죽네.
아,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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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아, 미안, 미안, 미안.
어머?
아하, 나밖에 없어, 왜?
아.
우리 왜 아무도 거점에 들어가지 않는 거지? 다 딜러였네. 아, 한 명 빼고.
응.
점수 영 대 일.
어우, 숨소리. 숨소리.
아, 하지 말라고.
이상 없음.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아, 야, 누구냐, 이거. 아, 누구냐. 아, 감도 좀 낮출까?
오, 사, 삼,
이미 좀 낮네.
일.
가자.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두두두두.
이멘젤.
Oh yeah, 메이 올라왔고. 아, 님 미안. 아, 미안.
힐을 내놔. 어, 나 자꾸 적 때린다. 왜 너한테 힐 안 갔냐? 아, 우리 파라 힐?
루슈 왔다, 루슈. 반, 반, 반.
또 겐지. 아, 진짜 에임.
야야야야야야, 뒤에 솜 있어. 야, 힐 한 번만, 부찌야.
아!
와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어, 내 킬금.
야, 겐지 필인데. 와, 저걸 못 맞, 못 맞춘다고? 진심?
수류탄 어디다 던져.
<laughs> 아, 어디?
아, 진짜.
우와! 너무 아파. 야, 왼쪽에 메이 올라오는 것 같아. 힐 한 번만. 슈.
힐 두 번이야, 너.
아. 필, 필, 필.
나이스.
피 주세요. 애쉬님.
아, 네.
<laughs> 꿀잼. 나이스.
야, 왼쪽에 뭐 있다.
야, 무찌야, 너 피 없는데?
아, 그렇네.
아, 아, 으, 으.
아유, 한 발짝 늦었다.
<laughs> 튕겨내기 썼는데, 아니, 튕겨내기 썼는데 내가 쏴버렸어. 바보짓 해봤다. <laughs> 나 죽고 나서 너 힐 날라왔어.
아! 뭐야.
막을 수 있지? 뭐냐?
이야!
뭐냐?
나 상대 위도우 겁나 잘해. 야, 준이 내일 못한다는데?
아, 씨, 진짜.
아,
아, 해야 되는데 왜 못한대?
위도우 너무 잘해.
왜 못한대? 야, 위도우 쟤 은장이라고.
이번에도,
왜 못한대?
반. 아, 몰라. 아, 위도우 반.
적의 숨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어, 씨발.
이 층에 맥구리 땅.
달리 저기 죽음뿐.
내가 거점 먹을게.
오케이, 오케이.
오, 나 죽네.
이게 저, 저 위도우 따면서.
힐, 힐, 힐 주스.
아, 진짜.
아,
우리 힐러 없을걸?
아, 헬러가 없네.
후, 후, 후.
훨씬
한 대 맞췄어.
야, 진짜, 진짜 피씨방 겁나 시끄럽다.
아, 야, 진심, 진심, 진심.
겁나 좋아, 피씨방.
겁나 시끄러워.
내 손.
어, 미친 거 아니야?
아, 마침 필요했어.
와, 진짜 미쳤네.
탑, 공격, 아, 탑 어디가?
야, 맥, 맥 한 대, 맥 한 대. 루시오 반. 아! <laughs> 죽었대요. 계속 썰어정리 당한. 에야, 뭐야.
아, 씨발.
뒤에서 메이가 어- 얼리고 있었어.
나 왔어.
야, 어떻게 우리,
아, 아, 메이. 아, 위도우 너무 잘해.
우리 또 지니, 이거?
우리 한 번 뚫리니까 왜 계속 뚫리니?
내가 바로 뒤에 있어.
힘이 제대로 안 해.
음,
트레 재밌다.
맞아, 트레 재밌어.
어, 뜨거 위도우한테.
야, 이게 뭐야. 딜이 한 번에 쫙쫙쫙 들어오네. 야, 저긴 힐러가 있잖아.
우와, 들어가, 씨발.
배.
난 나름 일 인분을 했다고 생각해.
야, 나갈 뻔.
나 이제 나갈게, 나갈게.
채플이야.
아, 왜?
나 씻으려고.
오케이.
아, 쉬지 마.
바이바이.
바이바이.
하이라이트.
코가 아파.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내 손.
내가 거점을 확보하고 있다.
동시 처치.